현대 사회에서 혈압 관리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정도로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지만 방치할 경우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약 13억 명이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있으며 이는 심혈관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전통적으로 혈압 측정은 병원이나 의료기관에서만 가능했지만 의료기술의 발전과 함께 가정에서도 쉽게 혈압을 측정할 수 있는 자동 혈압 측정기가 널리 보급되었습니다. 이러한 기기들은 의료진의 도움 없이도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혈압 측정을 가능하게 하여 개인의 건강관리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가정용 자동 혈압 측정기의 가장 큰 장점은 접근성과 편의성입니다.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에 측정할 수 있어 혈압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고 병원 방문으로 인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white coat syndrome이라고 불리는 병원에서의 긴장으로 인한 혈압 상승을 피할 수 있어 더욱 정확한 일상 혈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동 혈압 측정기는 oscillometric 방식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 방식은 혈관에서 발생하는 미세한 진동을 감지하여 혈압을 측정하는 원리입니다. 측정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커프가 팔에 감겨진 상태에서 자동으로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때 커프의 압력은 수축기 혈압보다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 혈류를 완전히 차단합니다. 그 후 커프의 압력이 천천히 감소하면서 혈류가 다시 흐르기 시작할 때 발생하는 혈관벽의 진동을 센서가 감지합니다. 이러한 진동의 패턴을 분석하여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을 계산합니다. 수축기 혈압은 진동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측정되고 이완기 혈압은 진동이 최대가 된 후 급격히 감소하는 지점에서 측정됩니다. 맥박수는 진동의 빈도를 통해 계산됩니다. 최신 자동 혈압 측정기들은 마이크로프로세서와 고성능 센서를 탑재하여 더욱 정확하고 빠른 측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개인별 측정 패턴을 학습하여 측정 정확도를 높이는 스마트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정용 자동 혈압 측정기는 크게 상완식과 손목식으로 나뉩니다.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완식 혈압 측정기는 팔 위쪽에 커프를 감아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가장 정확한 측정이 가능한 타입으로 의료기관에서 사용하는 방식과 가장 유사합니다. 심장과 같은 높이에서 측정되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 대부분의 의료진들이 가정용으로 추천하는 타입이기도 합니다. 상완식의 장점으로는 높은 정확도, 안정적인 측정 결과, 다양한 팔 둘레에 대응 가능한 점이 있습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상대적으로 큰 크기, 측정 시 옷을 걷어야 하는 불편함, 혼자서 측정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손목식 혈압 측정기는 손목에 착용하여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하여 외출 시나 여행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작아 보관이 용이하고 혼자서도 쉽게 측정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손목식은 측정 위치가 심장보다 낮아 중력의 영향을 받기 쉽고 손목의 혈관이 상완보다 가늘어 측정 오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손목의 위치나 각도에 따라 측정값이 달라질 수 있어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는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동 혈압 측정기를 선택할 때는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도와 신뢰성입니다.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기본이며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BHS 또는 ESH 인증을 받은 제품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커프의 크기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팔 둘레에 맞지 않는 커프를 사용하면 측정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팔 둘레가 22에서 32cm인 경우 표준 커프를, 32에서 42cm인 경우 대형 커프를 사용해야 합니다. 일부 제품은 다양한 크기의 커프를 제공하므로 가족 구성원의 체형을 고려하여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메모리 기능도 유용한 특징입니다. 측정 결과를 자동으로 저장하여 혈압 변화를 추적할 수 있고 의료진과 상담할 때 유용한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최신 제품들은 수백 개의 측정값을 저장할 수 있으며 사용자별로 구분하여 저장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크기와 가독성도 중요합니다. 특히 고령자가 사용하는 경우 큰 화면과 명확한 숫자 표시가 필요합니다. 백라이트 기능이 있으면 어두운 환경에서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전원 공급 방식도 고려해야 합니다. 전용 어댑터를 사용하는 제품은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지만 건전지 사용 제품은 휴대성이 좋고 정전 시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은 두 방식을 모두 지원하여 상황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혈압 측정을 위해서는 올바른 방법과 환경이 중요합니다. 먼저 측정 전 준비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측정 30분 전에는 카페인 섭취, 흡연, 격렬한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어 정확한 측정을 방해합니다. 또한 측정 전 5분 정도 안정을 취하여 심리적, 신체적으로 편안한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측정 자세도 중요합니다. 편안한 의자에 앉아 등을 등받이에 기대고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놓아야 합니다. 다리를 꼬거나 발을 들어 올리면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팔은 심장 높이에 위치시키고 테이블이나 의자 팔걸이에 편안하게 올려놓아야 합니다. 커프 착용 시에는 팔 둘레에 맞는 적절한 크기의 커프를 선택하고 팔 위쪽에 단단히 감아야 합니다.
커프와 팔 사이에는 손가락 하나 정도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너무 느슨하면 높게 측정되고 너무 단단하면 낮게 측정될 수 있습니다. 측정 중에는 말을 하거나 움직이지 않아야 합니다. 대화나 움직임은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어 정확한 측정을 방해합니다. 측정이 진행되는 동안 편안하게 호흡하며 기계가 자동으로 측정을 완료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혈압 측정 결과를 올바르게 해석하는 것은 건강관리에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혈압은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으로 표시되며 일반적으로 120에 80mm Hg와 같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정상 혈압 범위는 수축기 혈압 120mm Hg 미만, 이완기 혈압 80mm Hg 미만입니다. 고혈압 전 단계는 수축기 혈압 120에서 139mm Hg 또는 이완기 혈압 80에서 89mm Hg 범위입니다. 1단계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 140에서 159mm Hg 또는 이완기 혈압 90에서 99mm Hg이며 2단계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 160mm Hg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 100mm Hg 이상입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측정 결과만으로 혈압 상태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혈압은 시간대, 스트레스, 신체 활동, 음식 섭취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변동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측정과 기록이 필요합니다. 효과적인 혈압 기록 관리를 위해서는 정기적인 측정 스케줄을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아침과 저녁 두 번 측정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각 측정 시 2에서 3회 연속으로 측정하여 평균값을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측정 결과와 함께 날짜, 시간, 측정 전 활동, 복용 약물, 특별한 증상 등을 함께 기록하면 패턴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신 자동 혈압 측정기들은 스마트폰 앱과 연동하여 자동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는 기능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동 혈압 측정기의 정확성과 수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점검과 보정을 통해 측정 정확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기의 정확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하될 수 있으므로 최소 1년에 한 번은 의료기관에서 사용하는 표준 혈압계와 비교하여 정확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측정값에 일관된 차이가 발견되면 제조사에 문의하여 보정을 받아야 합니다. 커프의 관리도 중요합니다. 커프는 정기적으로 청소해야 하며 세탁이 가능한 제품의 경우 제조사의 지침에 따라 세탁하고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커프에 손상이 있거나 공기 누출이 발생하면 정확한 측정이 어려우므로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본체의 청소는 부드러운 천에 중성세제를 묻혀 외부를 닦아주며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화학용제나 연마제는 사용하지 않아야 하며 직사광선이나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는 보관하지 않아야 합니다.
건전지를 사용하는 제품의 경우 정기적으로 건전지 상태를 확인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건전지가 약해지면 측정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표시등이나 경고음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최근 들어 스마트 기술이 접목된 혈압 측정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전통적인 측정 기능에 더해 데이터 분석, 건강 모니터링, 원격 진료 지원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혈압 측정기는 블루투스나 와이파이를 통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연결되어 측정 데이터를 자동으로 저장하고 분석합니다. 전용 앱을 통해 혈압 변화 추이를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고 비정상적인 수치가 측정되면 즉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개인의 측정 패턴을 학습하고 맞춤형 건강 조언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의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여 가족 전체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원격 진료 시스템과 연계된 제품들은 측정 데이터를 직접 의료진에게 전송하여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특히 고혈압 환자의 관리에 있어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저장 시스템을 통해 장기간의 건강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여러 기기에서 동시에 접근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됩니다. 이는 의료진과의 상담이나 응급 상황에서 매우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임신, 당뇨병, 심장질환 등 특별한 건강 상태에서는 혈압 측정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임신 중에는 임신성 고혈압이나 전자간증의 위험이 있어 정기적인 혈압 모니터링이 필수적입니다. 이때는 의료진의 지도하에 적절한 측정 빈도와 방법을 결정해야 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혈압과 혈당이 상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두 수치를 함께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통합 건강 모니터링 시스템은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측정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심장질환 환자나 부정맥이 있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자동 혈압 측정기로는 정확한 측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부정맥 감지 기능이 있는 전용 제품을 사용하거나 의료진과 상의하여 적절한 측정 방법을 결정해야 합니다. 고령자의 경우 혈관의 탄력성 저하로 인해 측정값이 실제보다 높게 나올 수 있으며 기립성 저혈압의 위험도 있어 앉은 자세와 선 자세에서의 혈압 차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 혈압 측정기는 편리하고 유용한 도구이지만 몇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먼저 극도로 높거나 낮은 혈압에서는 측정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심한 부정맥이나 떨림이 있는 경우 정확한 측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팔의 크기가 매우 크거나 작은 경우 표준 커프로는 정확한 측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특수 크기의 커프를 사용하거나 다른 측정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자동 혈압 측정기는 의료진의 진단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측정 결과가 지속적으로 비정상적이거나 급격한 변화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해야 합니다. 기계적 오류나 센서 문제로 인한 측정 오류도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점검과 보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측정값이 평소와 크게 다르거나 증상과 맞지 않을 때는 다시 측정하거나 다른 기기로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 혈압 측정기는 현대인의 건강관리에 있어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정확도가 향상되고 사용법이 간편해졌지만 올바른 사용법과 지속적인 관리가 있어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혈압 관리를 위해서는 정확한 측정기 선택, 올바른 측정 방법, 숙지, 지속적인 기록 관리, 정기적인 의료진 상담이 필요합니다. 또한 측정 결과에만 의존하지 말고 전체적인 생활 습관 개선과 함께 접근해야 합니다. 미래에는 더욱 발전된 센서 기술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스마트 혈압 측정기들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더욱 정확하고 편리한 혈압 관리를 가능하게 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자동 혈압 측정기는 단순한 측정 도구를 넘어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올바른 이해와 활용을 통해 더욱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콘텐츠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이나 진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을 경우 반드시 의사 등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제공된 정보의 활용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사용자 본인에게 있습니다.